네, 어, 각종 불치병으로 고통받는 영혼들이 참 많을 겁니다. 어, 또 한 가지, 어, 지금 올리는 이 병으로도 고통받는 영혼들이 많을 텐데 같이 보겠습니다. 수포성 표피박리증 때문에 힘든 성도들 전화주세요. 제가 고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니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합시다. 네, 제게 은사가 임했지만 그렇다고 제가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 위에 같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구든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연락처는 어, 제 단독 전화인데요. 공일공 사칠이팔 공칠구이입니다. 그래서 수포성 표피박리증으로 고통받는 성도님들, 어, 하나님께서 고칠 걸 기대하고, 어, 연락 주시면, 어, 상담하고, 어, 안수기도, 어, 치유를 위한 안수기도를 해드릴까 합니다.